대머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해볼 거는 어, 찍으려고 좀 모았는데요. 메밀묵입니다. 메밀묵 백사 개를 모았는데 이게 십팔 일 걸렸나? 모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다크사이트를 쓰고 계속 뿌려서 왕도깨비를 백 마리를 넘게 소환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초록 왕도깨비 여기 보시면 이천구 년 메이플 블로그인데 이렇게 뿌려가지고 소환하신 분이 있거든요. 이거를 이제 여기 초록 왕도깨비 여기 백 마리를 넘게 소환을 해서 여기 다른 템보다 이 화비, 주문서와 화비를 좀 노리는 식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거든요. 레벨은 칠십이고 피통은 이만 오천. 한번 뿌려볼게요. 근데 이게 하나씩 뿌려서 백 마리가 된다는 소문을 들었지 제가 지금 테스트해보는 건 진짜 완전 처음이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오, 야! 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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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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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빨리 안 나오는데? 아, 좀 걸리네. 진득출이었으면 벌써 백 개 다 뿌렸을 것 같다고? 근데 이게 소환되는데 시간이 좀 걸려. 한 마리씩 유예 기간을 놓고 소환이 돼서 초록 왕도깨비가 계속 나타나고 있죠? 고학 메시지 빼곤 계속 초록 왕도깨비 소환만 보여요. 이랬는데 갑자기 튕기면 어떡하냐고? 그러게, 다시 들어와야지 뭐. 와, 렉 걸리는 거 봐! 와, 오십 마리가 한 방에 공격하니까 렉 걸림. 아씨, 화비 하나라도 뜨면 좋겠다. 화비 뜨면은 이거 도와주신 분한테 한 이십 퍼센트는 드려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모으는 거 도와주신 분이랑 이분한테 떼주자. 십 퍼센트씩, 십 퍼센트, 십 퍼센트. 렉 때문에 안 되지 않냐고? 그래도 일단 되는 데까지 다 해봐야지, 튕기더라도. 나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 나도 궁금해. 몇 마리까지 소환 가능한지. 와, 렉 걸리는 거. 와, 씨! 야, 점프 안 되는 거 봐, 씨. 오십 마리가 미스트 뿌리니까 오십 마리 넘게 했구나. 와, 와, 이거, 이거 다 소환할 수 있나, 이거? 렉 좆되네, 이거? 어우, 야, 진짜. 점프 계속하고 있는데 한 번씩만 점프되네? 야, 작품도 잡는데 이 정도는 어떻게. 아우, 렉이, 씨. 와, 진짜 진광경이다, 근데. 이렇게 많은 몬스터를 보는 거는 처음인 것 같네, 메이플 하면서. 이런 적이 있었나? 어우, 야, 와, 렉이, 어우. 워, 와. 야, 이거 안 되겠다.
와, 어벤져 지에오이엠 마렵네 크크.
딱 백 마리까지만 하자, 이거. 이거 네 개는 안 쓸게요. 백 마리만 하자. 어우, 야, 렉 때문에 안 되겠어. 백 마리까지만 하자. 아니, 이거 중간에 잡는 거보단 튕겨도 일단 되는 데까지 소환하고 싶어요. 궁금하잖아, 어디까지 되나. 자, 컴퓨터가 그래도 방송 송출용이라 막 그렇게 쓰레기는 아니거든요. 어, 야, 어떻게 튕길 것 같아. 튕길 것 같아.
야, 이제는. 야, 안 돼. 야, 이건, 이거, 이거, 이건 멈출게요. 이거, 아, 잠깐만. 아, 이건 멈춰야 될 것 같은데? 이건 이제 안 될 것 같은데? 이거, 이거는, 야, 이거, 이거 이제 잡을게요, 이제. 아, 백 마리 안 됐네. 아, 이거 멈출게요, 이거. 이거 더 하면 튕길 거 같아요, 이거. 와! <laughs> 야, 이제, 씨. 끝까지 소환해주면 안 되냐고? 아, 튕길 것 같은데? 아무리 봐도. 와! 멈췄어, 그냥! 아니, 아니, 안 움직여, 안 움직여. 아, 야, 야, 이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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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진짜. 어우. 위에 있으면 미스트 안 뿌리나, 혹시? 미스트 안 뿌리면은 될 것 같은데. 아, 이건, 이거 잡을게요, 그냥. 잡을게요. 몇 마리야, 총? 팔십 마리네요. 어우. 화비 하나만! 화비 좀 나오! 아, 너무 느려. 야, 안, 안 나가는데? 공격이 안 되는데? 멈췄어. 이거, 에? 어, 저기요? 저기요? 오, 씨. 와, 이거, 나 그거 어디서, 이거 야동에서 본 거 같은데? <laughs> 잠깐만. 야, 이거, <laughs> 좀만 버텨봐. 다 긁어볼게요. 어, 맨... 아, 좀만 버텨봐. 야, 이거 다 잡고 나면 화비 다 떠있는 거 맞지? 기대한다. 독구름 사이에 화비 딱 나와 있는 거지? 어, 이제, 이제 좀 풀렸어요. 잡을만해요, 이제. 화비 하나는 뜨겠지? <laughs> 확률은 몇 퍼였죠? 삼 퍼센트였나요? 잠깐, 우리 다 잡은 거야, 이거? 화비 어디 갔어? 화... 아! 아, 뭐야! 화비가 안 나왔잖아. 아, 아, 씨발, 잠깐만. 일 트만 더? 잠깐만. <laughs> 일 트만 더? 스물네 개 있긴 함. 렉 걸리는 거는 그냥 미스트를 팔십 마리의 왕도깨비가 동시에 뿌리니까 걸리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얘네 이제 다 나온 거죠? 오케이, 이제 스물 몇 마리예요. 이건 마지막. 떴냐? 줘! 화비 주세요. 그러니까 잘 밀긴 하죠. 지금 본캐가 세가지고. 근데 어째 화비는 없는.
음... 금의 원석 나, 나왔네요. 금, 금의 원석. 음... 금의 원석? 아! 서버 최초! 천분의 삼의 확률로 금의 원석. <laughs> 씨발. 야, 왕도깨비 잡아서 금의 원석 먹은 사람 있냐? 아, 모르겠네. 최초는 아닐 것 같은데? 씨발. <laughs> 한잔해. 어, 금의, 금의 원석 먹, 먹으셨잖아. 어, 금, 금의 원석 좋으시잖아. 좋, 좋네. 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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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 같네. <laughs> 아니, 십팔 일 동안 모은 건데 좀, 어? 좀 그럴듯한 거 장비 하나라도 좀 떠주지. 어? 뭐 씨발 빵 장비는 좀 아쉽네. 음. <clears throat> 그래, 뭐 화비가 조스로 보여? 어? 안, 안 뜨는겨. 기분 참 좋네. <laughs> 오케이. 아쉽지만, 예, 우에하라 대머리 하려고 십팔 일 동안 모았는데 뭐가, 어, 아, 떠, 뜨긴 했잖아. 어, 금의 원석 한 잔해요. <laughs> 이거 보고 금 이티에프 샀다. 어, 저 잘, 잘 선택했네. 어. <laughs> 유튜브 각 망했노. 아이, 뭐 괜찮아. 어, 아, 좋아. 어, 잘, 잘, 잘했어. 잘 떴어. 금의 원석. 어, 좋았어. <laughs> 음. 사브르. 좀 뭐 좀, 좀, 좀 약간 이 커, 킬, 커트라인 낮은 템 없나? 채널 이동하면서 딸만한 커트라인 낮은 템 한번 찾아볼까? 어? 야, 이명자 씨 아직도 하고 계셨네 이거? 아니 뭐야, 이명자님 이거 안 접으셨구나. 아, 명자형 이거 또 따, 따야지, 떼, 따봐야지 또. 아, 명자형 안 접었네 이거. 십 퍼 사작이야? 아니 명자형은 무슨 바이킹 소드에다가도 이렇게 지작을 띄워놨어. 어? 잠깐만. 발리면 명자 따는 거 아니야? 슛! 하, 이명자의 벽은 높다. 이명자의 벽은 높아. 아, 나 다른 것보다 이명자 씨가 따고, 따고 싶은데. 아, 금단의 편법을 써야 되나? 이 정도면 명자형 따겠지? 아니, 이 바이킹 소드로 이명자 씨 이겨, 한번 이겨보는 게 이렇게 힘들단 말이야, 근데? 아, 이런 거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, 내가 직작으로 레전드 롤링 썬더 지작 띄운다고 깝치는 거 좀, 흠. 나 이거 솔직히 심일 돌릴 때마다 빨간 약 처먹는 기분이긴 해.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 이 레전드 롤링 썬더 지작 띄운다고 영상 열세 개 올려서 두 번 성공하고 열한 번 실패했단 말이야, 영상에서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것도 나름 운이 괜찮았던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. 바이킹 소드 들어가 보시면 벌써 명자 컷이라고요? 이명자 그대로인데? <laughs> 야, 씨발.
<laughs> 아니 이명자 따고 이거 바꾼 새끼 누구야? 이래도 되는 건가? 메론 법사. 어, 오. 백천만 활공줌서. 나랑 뒷자리 내기 어때? 형이 이기면 백. 아, 오케이. 메론 법사 주시고 끝딜 내기 보고 한 대 쳐보세요. 육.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아! 아니 씨발 활공 영은 뭐야?